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야, 오늘 무지 바빴네요. 잘 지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그, 오늘 올라오다가 제 위장이 많이 안 좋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하고 이제 통화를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왜 전화를 하게 되었느냐 하면 그분이 그 위가 상당히 안 좋았어요. 위가 염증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그 뭘 음식을 먹지 못하고 죽을 드시고 계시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비타민씨를 반알을 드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죠. 그랬는데 이제 걱정이 됐습니다. 이분이 드시고 계실지 안 드시고 계실지. 그래서 전화를 해봤더니 역시 하나를 먹었더니 목에 걸렸다, 뭐 이런 이유와 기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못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C 일단 안 드시고 아무것도 안 드시고 또 이 소금도 드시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리터짜리에다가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 가지고 먹었더니 구역질이 날라 그러고 속이 이상해져서 그것도 안 먹었다. 그래서 역시 못 먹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역시나 안 먹고 있어서 제가 이제 이만저만 설명을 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드시기로는 했, 했는데 이제 그분은 위장 속에서 위염증이 생겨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속이 예, 여러 가지로 불편한 거죠. 그리고 그 위염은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되었느냐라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염증이 생기는 이유가 거의 한 가지입니다. 물론 다양한 종류가 있겠죠. 그분도 뭐 이렇게 덩어리를 다쳐가지고 이렇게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는 하는데 어떤 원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펴봤을 때 위의 염증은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생기는 이유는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다. 그게 뭐냐면 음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식이 왜 염증을 만들까? 음식이. 그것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이 어떤 게 있는가라는 거.
어떤 게 소화가 잘 안 될까요? 네, 그 다음에 이 음식들도 보면은 종류들이 다양하게 있고 자극적인 음식도 있고 뭐 많이 많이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어떤 것이 소화가 잘 안 돼 갖고 소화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걸까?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되고요. 또 음식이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게 영향이 있을 수 있을까? 그게 미생물이 영향이 끼칠 수도 있고요. 내가 먹은 물질들이 영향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술을, 알코올을 과하게 마셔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담배를 피지 마라 그런 얘기도 있죠. 담배를 펴서 그렇다. 네. 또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서 그렇다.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 진짜는 뭐 때문에 그럴까라는 건데 제가 음식이라고 그랬죠. 네. 근데 음식은 왜 음식 때문에 그러냐 라는 거죠. 예. 이 소화안되면 다들 뭐 활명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콜라 이런 거, 그 다음에 매실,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배를 따뜻하게 한다든지 이런 거를 다양하게 드시고, 또 어떤 분들은 저기 있는 무슨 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겔 뭐 이런 거 이런 거 드시기도 하고, 뭐 다양한 방법들을 찾고 있고, 그나마 그렇게 해서 약한 것들은 어떻게 해서든 잘 넘어가는데, 심한 분, 염증이 많이 생겨 있으신 분, 음식을 뭐 일반적인 음식을 들어갔다 그러면은 잘 안 돼 버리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왜 생겼냐 우리 한번 보자라는 건데, 음식에는 이제 많은 종류들이 있죠. 고기도 있고요, 지방류도 있고 기름, 그 다음에 밀가루도 있고 야채도 있고 탄수화물도 있고 이런데, 소화가 안 되면 주로 이제 죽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죽은 이렇게 보면은 그냥 탄수화물이에요. 근데 죽을 먹고 이 위가 좋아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죽은 탄수, 탄수화물이기는 하지만 위가 안 좋으니까는 죽 양이 적어요. 그래서 음식 양이 일단 줄어요. 네. 그리고 그 소화는 어디서 시키냐 하면 입에서 시켜, 주로 많이 시키는 거죠. 죽은 탄수화물은. 그래서 그게 이제 내려가가지고 위에는 그냥 보관했다가 다시 내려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장이 좀 편하게, 네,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을 많이 먹죠. 또 부드럽다, 자극적이지 않다. 네. 그래서 죽은 뭐 일단 양이 작은 것 때문에 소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 될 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입안에서 소화를 시키기 때문에 위장에서 소화를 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위가 부담이 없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역시 뭐 잘 못 드시잖아요. 그리고 단백질이 소화가 안 된다 소리 엄청 많이 하고요. 예, 주로 고기, 즉 단백질, 단백질이 소화가 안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소화가 안 된다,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은 대부분 저 고기, 지방이 문제, 저 단백질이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저것도 또 염증을 일으키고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인데, 지방 소화는 크게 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냥 내려가서 네, 소화가 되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저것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 음식인데, 밀가루 음식은 입안에서 소화가 안 될 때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즉 입안에서 아밀라제라고 하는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안 나올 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야채는, 예, 야채는 소화 안 되는 겁니다. 소화 안 될 때 야채 먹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 야채는 원래 소화가 안 되는 거고, 소화가 돼도 이상한 거고, 소화가 되는 사람은 없어요. 네, 소화, 야채가 소화가 되면 소입니다. 소. 네, 염소 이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사람은 야채가 원래 소화가 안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채는 그냥 안 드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우리가 먹고 있는 것들이 이제 분해를 하는 원리들, 그 다음에 어떤 효소가 분해를 하는지 좀 설명을 해 볼게요. 음식은 탄수화물은 첫 번째 씹어서 입속에서 나오는 아밀라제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어지고, 이게 이제 쭉 내려가 가지고 십이지장에서 단당으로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침이 잘 나와야 되고, 침 속에서 들어, 침 속에 들어있는 아밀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분해를 한다. 그래서 침만 잘 나오고 입만 잘 씹으면 탄수화물 소화는 문제가 없다. 그런데 밀가루가 안 되는 분은 침 속에 아밀라제가 안 나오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죠. 자, 탄수화물은 그렇고요. 단백질은 일단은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오면 여기서 누구랑 만나야 되느냐 하면 위산하고 만나야 됩니다. 위산. 위산은 염산이죠. 염산. 염산이 있어야 강한 산성이고, 염산이 있어야 고기를 녹이는 거죠. 단백질을 녹이는 거죠. 그러면 이 녹아 있는 단백질을 펩시노겐이라고 하는 효소가 와가지고 염산하고 만나서 펩신이라고 하는 소화 효소로 전환이 됩니다. 염산하고 만나서. 그래서 이 펩신이 내가 먹은 녹은 녹아있는 단백질하고 반응을 해가지고 펩타이드로 분해를 하고, 펩타이드까지 분해되어진 놈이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트립신이라고 하는 효소하고 만나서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복잡하잖아요. 위산도 필요해, 펩시노겐도 필요해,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전환시키는 위산이 또 필요해. 그 다음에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서 트립신이 필요해.
이러다 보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필요한 거죠. 물론 뭐 염산, 위산은 양쪽으로 쓰지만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단백질 소화가 어렵고 복잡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은 그냥 단백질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많다. 이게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단백질 소화가 안 되어서 염증이 일어나는 경우가, 혈관 속에서 염증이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방은 이제 리파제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지방산하고 글리세롤로 분해되는데, 얘는 그냥 분해돼도 안 돼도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정도인 거죠. 자, 그래서 심각하게 문제 첫 번째가 되어지는 거는 단백질이고요. 그 다음에 야채가 소화가 잘 안 돼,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잘 안 돼가 아니라 야채는 소화가 안 되는 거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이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들 중에서 누가 염증을 일으키느냐 이거죠. 네, 어떻게 염증을 일으키느냐라는 거죠. 그게 위장 염증이 생기는 이유라는 건데, 이제 여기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분해되어지지 않은 음식이 위장 염증을 일으킨다라는 건데요. 분해되어지지 않은 음식. 자, 여기서 어떻게 해서 그런 염증을 일으키느냐라는 건데, 첫 번째는 분해가 되어지지 않는 음식이라고 하는, 분해되어지지 않으려면은 음식이 어떻게 되어져야 되느냐면은 녹지 않아야 돼요. 근데 녹이는 건 누구냐면 위산이에요. 즉 녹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위산이 적다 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위산이 적게 나오는 위장은 소화가 아예 잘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거기서 녹아야 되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녹아, 녹아야 되는 음식을 먹는 게 죽이었어요. 죽. 네, 죽이 잘 녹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죽을 먹으니까는 소화가 잘 된다 생각하고 모두가 이제 죽, 소화가 안 되면 죽을 많이 먹게 된 거죠. 근데 고기가 녹아야 되는데 위산이 없게 되면 고기가 안 녹죠. 단백질이 녹지 않으면 전혀 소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범인은 누구냐면은 위산이 없어서 고기가 안 녹아서 소화가 안 되는 건데, 그러면 염증은 뭐 때문에 일어나느냐 하면은 이 녹지 않은 고기, 예, 이것이 위장 속에 오랫동안 정체를 하게 되면 이 고기 성분, 잘 녹지 않은 고기 성분이 위벽하고 계속 같이 이렇게 접촉을 하는 겁니다. 예, 이게 얘가 이 음식이 오랫동안 여기 존재하게 되면 이 음식하고 우리 위벽하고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여기가 이 문드러진다, 예, 염증이 생긴다, 녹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원리냐면 우리가 손톱에 매니큐어를 발라놓고 물로는 아무리 닦아도 잘 안 되지만 아세톤으로 지우면 얘가 지워지잖아요. 즉 반응한다라는 거죠. 아세톤하고 매니큐어하고 반응한다라는 건데 아세톤이 매니큐어를 녹여버리는 겁니다. 위벽도 내가 먹은 음식물 중에 오랫동안 위장에서 머무르는 그 놈이 여기를 녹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위벽이 까진다라는 거죠. 요거, 네, 음식이 오랫동안 머물러 버리게 되면 까버린다라는 거죠. 요것 때문에 일어나는 게 염증, 위염증의 대부분이다. 나머지 이제 뭐 술, 뭐 담배, 뭐 또 너무 과하게 많이 먹었어. 많이 먹은 게 빡빡하게 뭐 위 안에 들어있으면 얘가 위벽하고 자꾸 부딪히면 이것도, 예, 그래서 과식하면 소화 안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원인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소화가 안 된다, 염증이 일어나는 원리는 내가 먹은 음식물이 여기를 문제를 일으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위장 속에서 일어나는 염증은 내가 먹은 음식이 문제를 일으킨다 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 특히 단백질은 위장이 문제가 있을 때는 그냥 안 먹는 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한 개가 이제 식도 역류인데요. 이 식도 역류는 위산이 넘어오는 거죠. 근데 위산이 왜 넘어오냐 이거죠. 이것도 위벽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 위산이 이제 위벽을 자꾸 건드리는 거죠. 조금만 건드리면 얘를 밀어내 버리니까는 올라와 가지고 여기 자꾸 그 뭐 이제 괄약근을 까나 까버리는 거죠. 이런 염증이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위산이 없어서 위염증이 일어나고 소화가 안 돼 가지고 단백질 소화가 안 돼 가지고 염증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위산이 또 조금씩 나오기도 하고 조금 나온 게 그나마 또 이 위벽을 자꾸 건드려 버리니까는 역류가 돼 버리고, 이렇게 해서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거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결국 전체적으로 소화불량이 되는 이유가 위산 부족이다. 예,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다. 예, 과로해서 그렇다. 과음해서 그렇다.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 네, 근데 여기서 예, 염증이 일어나는 이유는 음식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음식을 잘 녹여서 소화를 잘 시켜야만이 되니까 잘 녹이는 것은 위산이다. 근데 위산이 위가 안 좋으니까는 적게 나온다. 과식을 해버리니까 위산이 부족하다. 이런 원인이 되니 위산을 계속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위산을 팔지를 않아요.
예, 염산 펩신이라고 하는 거를 팔기는 하는데 그게 위산이 아니라 그거는 펩신을 먹기 위해서 먹는 거지 염산을 먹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소용이 없어요. 예, 양이 너무 딸려요. 그거 먹어갖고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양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산, 산 성분이 들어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그게 비타민 C다라는 거죠. 그래서 위산은 딱 보면 그냥 염산 에이치씨엘로 되어져 있고 염소이온, 그 다음에 수소이온 이게 들어있는 건데 이거를 먹는 방법이 뭐냐면 비타민씨를 먹고 그 다음에 소금을 먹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에 에, 문제를 일어, 문제가 일어났을 때 소화를 잘 시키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비타민씨하고 소금이다. 근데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분은 네, 위가 염증이 있으면 역시나 비타민씨를 먹으면 자극이 일어나고 소금을 많이 먹어도 자극이 일어나는데 그 자극 때문에 내 위에 염증이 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딱 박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뭐 까져 있는 수준으로 여기에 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거기에 소금이 들어간다 그러면 따가울 것이다. 미리 겁먹는 거죠. 비타민C 먹으면 따가울 것이다. 미리 겁먹는 거죠. 그래서 안 먹. 그리고 먹으면 두려워가지고 두려움에 떨면서 먹어요. 그러면 이상한 게 느껴져요. 그래서 안 먹으려고 그래요. 영원히, 진짜 영원히 못 고칩니다. 산이 안 들어가면. 그런 상황에서. 그래서 두 달 정도 죽만 먹고, 즉 죽을 먹는다는 얘기는 양을 조금밖에 안 먹는다는 얘기거든요. 양을 조금 먹어가지고 죽, 즉 탄수화물만 먹어가지고 오랫동안 해서 고쳐가는 방법도 있는데 결국은 또 문제가 생긴다. 다른 거 고기 먹어서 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위산이 항상 적게 나오고 있는 경우에는 역시 비타민씨하고 소금이다. 이렇게 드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타민씨, 용융소금, 뭐 또 저기가 되면 소화효소제도 괜찮고요. 네, 네, 요 정도로 해서 마치시죠.